천구백육십삼 년 이 땅의 수많은 청년들이 자신의 정든 고향을 떠나 이역만리먼 타국으로 떠나는 비행기에 몸을 실었다. 그렇게 그들은 난생 처음으로 독일이라는 나라에 발을 딛게 된다. 과연 그들은 무엇을 위해 그 먼 곳까지 가야만 했을까? 지난 이천십사 년 우리에겐 국제시장이란 제목으로 개봉되었던 영화 한 편이 있었다. 가장 평범한 아버지의 가장 위대한 이야기. 천구백육십 년대 가난했던 그 시절 가족들을 부양하기 위해 먼 이국 땅으로 돈을 벌기 위해 떠났던 눈물겨운 이야기. 그들의 삶은 어땠으며 무엇이 그들을 그 먼 곳까지 떠나게 만들었을까? 그리고 지금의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 나는 직접 그 의미를 찾아보고 싶었다.
독일에서 팔 년 동안 살아왔는데 그 기간 동안에는 독일 안에 또는 주변에 있었던 역사적인 사건만 배웠지 독일과 먼 나라의 관련성에 대해서는 어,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한국으로 작년 여름에 왔을 때 생각났던 게 파독 광부와 간호사여서 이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서울 서초구 양재동, 이곳에는 우리나라 경제 발전의 주역이었던 파독 광부와 간호사들의 역사가 전시되어 있는 파독 근로자 기념관이 있다. 파독으로 떠났던 근로자를 기억하고 그 가치를 후대에 전하기 위해 설립되었다는 파독 근로자 기념관. 나는 기념관을 돌아보며 파독 광부와 간호사의 역사를 알아보기로 했다.
제가 독일에서 오랫동안 살아왔기 때문에 물건들이, 물건들을 보면 이제 독일어가 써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만큼의 친근함이 느껴졌어요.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로 알려진 대한민국. 천구백오십 년도만 해도 우리나라는 일제강점기와 육이오 한국전쟁을 겪으며 온 국토가 황폐해져 있었다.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던 대한민국. 우리는 지금의 아프리카나 동남아의 여러 나라처럼 세계 최빈국 중 하나였다. 필리핀처럼 잘 사는 게 꿈이었던 나라, 북한보다도 궁핍했던 나라, 일자리가 없어 나무 껍질과 풀뿌리로 연명하던 시절이었다.
그리고 국민들 삶이 기아지경인데 나라도 마찬가지. 남북으로 분단, 분단됐는데 전쟁이 났고. 그래서 모든 국민들이 먹고 살기가 힘이 들었어요.
음, 필리핀이라든가 북한이라든가 뭐 이런 데보다도 훨씬 못 사는 음, 정도였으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뭐 밥만 먹여주고 잠만 재워줘도 사람을 쓸 수 있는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먹을 것이 없었던 시절이고.
천구백육십 년대 당시 정권을 잡은 박정희 대통령은 정부 주도의 대대적인 경제개발을 시작하고자 했다. 그렇게 하기 위해 무엇보다 가장 필요했던 것은 바로 돈이었다. 천구백육십삼 년 박정희 대통령은 서독을 찾아가 차관을 빌려줄 것을 요청했고 그 조건으로 우리나라 청년들의 노동력을 제공하기로 한다. 당시 독일은 라인강의 기적이라 하여 엄청난 경제 성장을 이루던 때였고 노동력이 부족한 상태였다. 이에 독일 정부가 외국인 노동자의 고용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기존의 남유럽뿐만 아니라 아시아 등의 외국인 노동자를 충원하고 있었다.
산업화를 하려고 보니 자, 자본이 없고 기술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자원도 없고. 그래서 차관을 얻으려고 각 나-, 세계 각 나라를 돌아다녀 봤는데 아무도 주는 나라가 없어요. No. 뭘로 갚으려고.
우리나라가 돈이 없어서 그걸 어떻게 경제성장에 뒷받침을 해줄 수 있냐 하고 고민했다가 분단 국가인 독일을 한번 문을 두드려 보는 게 좋겠다.
그렇게 우리나라에서는 독일로 가는 광부와 간호사를 모집하게 되었다. 일자리가 없고 먹고 살기가 힘들었던 당시의 청년들에게 독일로 떠나는 것은 곧 기회였다. 독일의 한 달 임금은 우리나라에서 일하는 것의 몇십 배에 달했다. 독일로 떠나는 광부 오백 명을 선발하는 첫 모집에서만 사만 육천여 명의 청년들이 지원했다. 어마어마한 숫자였다.
그때는 행운을 얻은 기분이었죠. 선택된 기분. 우선은 부를 목적으로 돈을 벌자는 목적. 가능하면 기회가, 기회가 있으면 공부도 하겠다. 셋째는 나라를 위해서 한 몸 보탤 수 있겠다. 그러니까 행운을 얻은 그런 기분이었죠.
그때 육십사 년 당시에 공무원들의 월급이 말단 공무원이 그때 오급 공무원인데, 요즘 구급이라고 알고 있지만 오급 공무원인데 월급이 사천 원이었어요. 현재 이 돈입니다. 지금은 사천 원인데 우리가 한 십만 원 가까운 돈을 받았어요. 큰 돈을 받았지.
우리 집안에 내가 장녀로서 너무나 생활이 힘드니까 돈 벌어서 엄마 아버지 좀 부양을 해야 되겠고 또 동생들도 공부를 시켜야 되겠다. 그러한 일념으로 뭐 이것저것 따질 거 없이 돈 때문에 갔습니다, 저는.
그렇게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십오 년간 독일로 떠난 광부 칠천구백삼십육 명, 간호사 만 천오십칠 명. 그들의 삶은 영화 국제시장에서 보여준 것 그 이상이었다. 지하 천이백 미터 깊이의 탄광에서 허리도 못 펴고 일하는 것은 물론 사고로 인해 부상을 당하는 일은 다반사였다. 간호사들 역시 환자들의 온갖 오물을 치우며 더럽고 힘든 일을 도맡아야 했다. 다음 세대에게 지금보다 더 나은 환경, 더 좋은 나라를 물려주고자 했던 것이다.
이제 기계로 캐는 거야. 기계는 앞으로 들어가고 우린 뒤에 섰는 이 동발이라 그러지. 독일말 스탬프라고 하는데 스탬프를 빼서 앞으로 옮기는 거야. 공기가 밑에서 올라오잖아, 이렇게. 바람이 올라오다. 바람이 올라오니까 가루는 가루는 다 날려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얼굴이 새카맣게 되지. 입으로 들어가면 다 먹게 돼.
가자마자 뭐, 어, 사고도 있고 또 사망도 있고 그래서 온도가 높아가지고 지하에 내려가면 섭씨 보통 삼십육 도예요. 쇠로 만든 장화에 땀이 고여가지고 그, 어, 물을 따, 어, 그 땀을, 어, 쏟아 붓고, 그리고 양말을 뭐 상의 입었던, 어, 그런 티셔츠, 티 같은 것을 막, 어, 땀을 짤 정도로 그런 어려운 환경에다가.
그러니까 모른다 그러면 모른다 소리도 못하니까 말을 하면은 몰라요 이 소리를 못하니까 이런다고.
누구보다 성실하게 일했던 우리나라 사람들. 우리의 근면 성실함은 독일에서도 금방 인정을 받게 된다. 하지만 천구백칠십사 년 세계 석유 파동으로 인해 독일의 경제 상황은 점차 악화되었고 독일 내의 실업률이 점차 높아짐에 따라 우리와 같은 외국인 근로자들, 특히 간호 여성들이 강제로 추방되는 상태에 이른다. 당시 우리나라 근로자의 계약기간은 삼 년이었고 삼 년이 지나면 무조건 한국으로 돌아가야만 했다. 이에 우리를 안타깝게 여긴 일부 독일 시민들과 한인 사회의 도움으로 독일에 남아 일할 수 있는 운동을 펼치기도 하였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인정을 많이 받았어요. 열심히 우리 사람들은 좀 끈기가 있잖아요. 어떠한. 그래서 굉장히 인정을 받고 거의 싫다는 사람은 별로 없었어.
진짜 천사라는 소리도 듣고 한국, 한국 슈베슈타 최고 이런 소리 들었거든. 그러기 때문에 거의 뭐 no라는 방법은 없었어요.
내가 갚을, 갚아줄 수 있는 건 뭐냐? 그러면 이제 내 스스로 이제 반성하면서 독일 사람들한테 내가 잘해주자.
찢어지게 가난했던 시기, 이역 만리먼 타국에서 가족과 국가를 위해 누구보다도 힘든 일을 했던 사람들. 그들이 보낸 돈은 당시 한국 경제 성장에 십 퍼센트 이상의 기여를 했다. 또한 해외 한국이란 나라에 대해 알리고 한국 문화를 전하는 역할을 해왔고 지금도 해오고 있다. 아직도 독일에는 그 당시 광부로 간호사로 나가 한국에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계약하고 간 사람의 한 절반은 계약 기간 마치고 돌아왔고, 한 절반 정도는 현지에 머물렀거나 아니면 제삼국으로. 한국에 들어오면은 또 마찬가지 부의 그, 저, 가난, 가난의 그, 그, 저, 생활을 유전받아요. 왜? 벌은 거 다 보내줬거든. 근데 흩어져 살면서 한국에 오지 못하는 게 오면 연고가 없어요. 어? 그리고 먹고 살 것도 없어.
그 사람들은 아마 한국 사회에 적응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아, 그것이 첫째 원인이고 문화의 충, 문화의 에, 차이점. 두 번째는 경제적으로 그렇게 어, 그냥 기본 생활인데도 한국에 와서 뭐 부를 누리고 살 정도의 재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물론 이제 그렇게 사는 사람도 있지만, 그래서 한국에 와서 집을 구하고 뭐 이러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어요.
지금의 대한민국은 세계 경제 규모 십일 위의 경제대국이 되었다. 한강의 기적이란 찬사를 들으며 전쟁 육십 년 만에 고도의 발전을 이룬 나라. 그 이면에는 바로 해외 먼 타지에서 조국을 위해 애썼던 만 팔천여 명의 사람들이 있다.
그렇게 평가해 주니까 뿌듯하지요. 지금은 잘했구나. 아. 그래서 또 그걸 또 알아주니까 또 고맙기도 하고.
여러분들의 부모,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는 어, 어, 많은 어, 고생을 한 것이 사실이고, 물론 여러분들도 고생을 하지만, 그래서 그걸 인정해달라기보다 서로가 이해를 하면서 그 갈등의 폭을 좁히면서 살아가는 것이 건강하고 어, 가정적으로도 그렇고 사회로도 그렇고 국가의 발전을 가져올 수 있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젊은 세대들이 자랑스럽게 자신을 가지고 세계로 뻗어나가라. 그러면은 분명히 거기에 너희들 설 자리가 다 있다.
그리고 어느덧 육십여 년의 세월이 흘러 하나 둘 그분들의 자리가 사라져가고 있다.
한때 우리와 같은 학생이자 청년들이었던 사람들. 어느덧 우리는 단순히 파독 광부와 간호사란 이름으로 우리 기억 속에서 그들이 우리의 가족이자 같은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잊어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
죽어서 조국에 가서라도 묻히고 싶다. 뭐 아무 근거가 없잖아. 그걸 우리가 바라는 거는 뭐 해달라는 얘기는 못하지만 바라는 건 야, 그런 거 국가적인 정책으로 좀 해줬으면 참 좋겠다.
잊혀져 가곤 했지만 그러나 어, 역사적인 사실은 사실이기 때문에 그냥 아, 옛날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 세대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빈곤국가로서 참 어려운 삶이 있었구나. 작지만 그분들의 그 역할이 컸구나 한 것을 뭐 인정이라기보다 그냥 뭐 배워가면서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젊은이들이.
외국인들한테 응, 친절하게 잘 해줘서 우리가 그 독일 사람들한테 받았던 그, 그 사람들 굉장히 친절하게 잘해줘요. 우리가 갔을 때에 구분 없어. 독일 사람하고 우리하고 똑같이 대우해줬어요. 근간에 여기 우리나라에서 일하고 간 근로자들이나 이 청소년들이 이렇게 인터뷰하는 거라든지 가끔 텔레비에 나오면 그런 걸 보면 어떤 사람은 한국에는 다시 오고 싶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내가 들었거든요. 깜짝 놀라는 거야.
정녕 그대들이 바꾼 것은 파독 근로자에 바치는 시. 장진성. 그 시절엔 가장 먼 곳이었다. 낯선 이국 땅에서도 제일 낮은 곳이었다. 제일 아픈 곳이었다. 그 삶을 기꺼이 선택한 파독 광부들이여, 파독 간호사들이여. 떠날 때 그대들은 젊음을 가져가지 않았다. 소중함은 가족 옆에 남겨두고 그리움만 갖고 갔다. 약속만을 지고 갔다. 온갖 고난 뻔히 알면서도 희망으로 바꾸어 갔다. 하늘이 간절했던 지하의 막장에서, 쪽잠을 기도하던 병원의 창문에서 버티어낸 순간들이 얼마나 길었으랴만, 허나 그 삶의 조각들마저도 그대들은 제 것으로 살지 않고 편지 속에 다 담아보냈다. 한 푼, 두 푼의 미소로 채워보냈다. 가난한 광부, 가난한 간호사, 그렇게밖에 달리 부를 수 없는 한국인 광부, 한국인 간호사였지만 그대들은 눈물 대신 땀을 흘렸고 그 땀이 모자라면 피를 보탰다. 정녕 그대들이 바꾼 것은 자신과 가족의 운명만이 아니었다. 광부의 한국은 누구보다 근면하고 간호사의 한국은 헌신의 아름다움을 세계에 보여줬다. 역사에 기록했다.
그때부터 다르게 불려진 새로운 한국이다. 새마을 운동의 한국, 한강의 기적의 한국, 서울 올림픽의 한국, 위대한 오늘의 대한민국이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청춘과 사랑을 아낌없이 다 바친 그 국민의 아버지는 광부였다. 그 국민의 어머니는 간호사였다.
전 이제 제가 저희 학교에서 운영하는 독일어 클럽 회원들과 파독 박물관에 가서 봉사를 하면서 경제적으로 할 수 있을 만큼 돕고, 그리고 이제 독일의 전통적인 행사를 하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인터뷰를 하신 파독 광부들과 간호조무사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학생들보다도 이제 더 어, 많은 것을 해줄 수 있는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경제적인 도움을 많이 줄 수 있으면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파독 광부와 간호사를 만나기 위해 떠난 여정. 그들을 알게 됨으로써 한국의 경제 발전에 대해 알게 되고 그들을 이해함으로써 우리의 부모 세대를 이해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파독 광부와 간호사가 아닌 그들의 삶을 기억하는 것이 지금의 우리를 기억하는 것이 아닐까? 멀고 먼 나라 독일까지 갔던 그분들이야말로 지금의 우리나라를 키워준 우리의 아버지이자 어머니가 아닐까?